전주에서 살고 있는 50대 후반의 최민석 씨는 지난 30여 년 동안 공무원으로 근무하다가 지난해 명퇴를 했습니다. 그리고는 공기 좋고 물 좋은 시골 마을에서 여생을 보내기 위해 전원주택을 알아보러 다니던 중 1년 전 4월 어느 날 전주에서 자동차로 2시간 정도 걸리는 남원의 산골 마을에 신축한 지 3년이 된 전원주택이 급매물로 나왔다는 공인중개사의 연락을 받았습니다. 그 주택은 대지면적 300평에 건평 35평의 큰 집이었고 현재는 비어있어서 언제든지 이사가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최 씨는 차를 몰고 아내와 함께 벚꽃이 만발한 국도를 따라서 공인중개사가 일러준 집원으로 찾아가 보니 최 씨 부부가 집을 보러 온다는 연락을 받은 60대의 집주인이 빈집에 먼저 와서 기다리고 있다가 그들을 친절하게 맞으며 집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 주었습니다. 집은 남동향이었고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외벽은 지장벽돌로 마감을 해서 보기에 좋은 외관이었고 커다란 정원 속으로 둘러싸인 정원에는 여러 종류의 나무들이 잘 가꾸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당에는 파란 잔디가 잘 자라고 있어서 최민석 씨와 그의 아내는 그 집이 무척 마음에 들었습니다. 특히 그의 아내는 정원의 나무들과 마당에 잘 관리된 넓은 잔디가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집값 또한 급매물로 나와서인지 생각보다 비싸지 않았습니다. 많은 돈과 시간을 투자해서 비싸게 전 전원주택일지라도 몇 년 살다가 사정이 생겨서 막상 팔려고 하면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투자한 원가도 제대로 받기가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주위의 풍광이 좋고 주변의 도시와 연결된 넓은 도로가 있는 곳은 가격이 오르기 마련입니다. 어쨌든 이 집 주인처럼 신축한 전원주택을 땅값과 건축비 정도만 받고 팔겠다고 하니 최씨 부부는 올해의 운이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당장 그 집을 계약하고 계약금을 지불했습니다. 이사 날짜는 한 달 후인 5월 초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한 달이 지나자 최씨 부부는 잔금을 치르고 전원주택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주변의 풍광이 너무 좋았고 무엇보다도 이웃 사람들이 순박하고 따뜻하게 대해주었습니다. 그렇게 최씨 부부가 이 전원주택으로 이사를 모두 마치고 난 오후에 봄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사를 모두 마치고 난 후라서 참 다행이었습니다. 5월 초라서 그런지 빗줄기는 굵지는 않았지만 오후 내내 내린 비는 밤이 되어서도 그치지 않고 계속 내렸습니다. 그날 밤 대충 이삿짐 정리를 끝낸 최씨 부부는 피곤했지만 행복한 마음으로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남편 최씨는 이내 깊은 잠에 빠져들었지만 그의 아내는 잠자리가 바뀐 탓인지 잠이 잘 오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오랫동안 뒤척이던 최씨 아내는 잠결에 내리는 빗소리에 간간히 섞여서 들려오는 이상한 소리를 들었습니다. 숨을 죽이고 들어보니 나이 든 여자가 낮은 소리로 흐느껴 우는 소리였습니다. 그 소리는 빗소리에 묻혀서 이어졌다 끊어졌다를 반복했는데 휴대폰으로 시각을 확인하니 새벽 2시였습니다. 최씨 아내가 그 울음소리에 귀를 기울여 들어보니 정원 오른쪽 귀퉁이 부분에서 들려오는 것 같았습니다. 최씨 아내는 침대에서 살며시 일어나 정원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울음소리가 들려오는 정원 오른쪽으로 천천히 걸어갔습니다. 그러자 정원 오른쪽의 커다란 정원석 위에 60대로 보이는 여자가 고개를 숙이고 앉아서 흐느껴 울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최씨 아내는 직감적으로 그 여자가 사람이 아니고 혼령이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 순간 그 여자 혼령이 갑자기 고개를 들어서 최씨 아내를 쳐다봤습니다. 그 혼령의 얼굴을 본 최씨 아내는 온몸에 소름이 돋으며 그 자리에 얼어붙었습니다. 빗물에 흰 머리칼은 아무렇게나 헝클어져 있었고 두 눈이 있어야 할 자리에는 단지 둥글게 파인 것 같은 커다란 검구멍이 자리를 잡고 있었으며 이마에서는 시뻘건 피가 빗물에 섞여서 온 얼굴로 흘러내리고 있는 무서운 형상이었습니다. 최씨 아내는 자신도 모르게 악! 하고 날카로운 비명을 질렀습니다. 그리고 침대에서 벌떡 몸을 일으키고 보니 꿈이었습니다. 창밖을 내다보니 아직도 비가 내리고 있었고 옆에는 남편 최씨가 곤하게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날이 밝고 아침이 되자 최씨 아내는 새벽녘 꿈에 나이든 여자 혼령이 앉아 있었던 정원석으로 가보았습니다. 그랬더니 꿈속에서와 똑같이 생긴 커다란 정원석 옆에 직경이 15cm도 넘을 것 같은 큰 나무를 잘라낸 그루터기가 하나 있었는데 나무 종류는 알 수 없었지만 새봄이다 보니 잘라낸 그 나무의 밑동에서 새 가지와 새 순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제시 아내는 지난밤 꿈이 기이하고 무서웠지만 이사 때문에 신경을 많이 쓴 데다가 자신이 피곤해서 악몽을 꾼 것이라고 생각하고 남편 제시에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사한 지 이틀째 되는 밤이 되었습니다. 그날 밤에도 가느다란 봄비가 계속 내리고 있었고 제시 아내는 밤 12시가 넘어서 겨우 잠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 꿈속에서도 빗소리에 섞여서 또다시 여자의 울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제시 아내가 밖에 나가보니 어젯밤 꿈속에서 나타났던 나이 든 여자가 어젯밤 그 자리에서 소름 끼치는 귀신의 모습 그대로 또 흐느끼며 울고 있었습니다. 제시 아내가 깜짝 놀라서 잠에서 깨어 휴대폰을 보니 역시 새벽 2시였습니다. 아침이 되고 날이 밝자 제시 아내는 전원주택으로 이사온 뒤로 꿈자리가 하도 뒤숭숭하니 집 주변을 한번 돌아봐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마침 새벽까지 내리던 봄비가 그치고 5월이 밝은 아침 햇살이 온 마을을 비추었습니다. 제시 아내가 막 집을 나서는데 마침 옆집 대문 앞에 나이가 90살이 넘게 보이는 주름이 많은 할머니 한 분이 집 앞에 나와서 따뜻한 아침 햇볕을 쬐고 계셨습니다. 그 옆집 할머니는 한눈에 보기에도 병색이 완연해서 일상적인 생활을 하지 못할 것 같이 보였으며 오랫동안 자리에 누워서 생활하다가 오랜만에 봄볕이 하도 좋으니 지팡이를 짚고 햇볕을 쬐러 집 앞에 나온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리고 얼굴에 병색이 완연해서 오래 살지 못할 것 같다는 것을 누구나 한눈에 알 수 있었습니다. 제시 아내는 이웃집 할머니를 보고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를 했습니다. 그러자 그 할머니는 주름투성이 얼굴에 힘없이 엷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기력은 없지만 옆집에 새로 이사온 사람이라는 것을 안다는 눈치였습니다. 제시 아내는 이틀 전에 이사온 자신들이 전원주택 전 주인에 대해서 이 할머니에게 한번 물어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이사 오기 전에 살았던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는지 물어봤습니다. 사실 제시 아내가 조금 전 그 할머니를 처음 봤을 때는 할머니 연세가 90세 이상으로 너무 많아 보였고 또 병색이 완연해서 혹시 치매기가 있는 할머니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설령 치매기가 없더라도 워낙 연세가 많아 보여서 대화 능력이나 기억력에 문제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사실 크게 기대를 하고 물어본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대화를 해보니 그 할머니는 육신은 기력이 쇠해서 지팡이에 의지해 겨우 서 있을 정도였지만 기억력은 젊은 사람 못지않게 좋았습니다. 그 옆집 할머니는 최씨 부부가 이사온 전원주택의 전 주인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상세하게 말해주었습니다. 최씨 부부가 이사를 오기 3년 전에 대기업을 퇴직한 60대 초반의 사람이 아내와 함께 노후를 보내기 위해서 그 집 뒤에 있던 오래된 헌집을 사서 헌집을 허물고는 새로 전원주택을 지었다고 했습니다. 그 퇴직한 남자는 아내와 함께 새 집을 짓는 동안 거의 매일 공사 현장에 와서 인부들에게 간식도 사주는 등 집에 공을 많이 들여서 튼튼하게 아주 잘 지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헌집터의 마당에는 아주 오래된 큰 자두나무가 한 그루 있었는데 그 부분은 헌집을 허물면서 자두나무를 자르지 않고 그대로 살려서 정원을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부부가 온 정성을 쏟아서 정원과 집을 꾸미면서 살았는데 특히 퇴직한 남자의 아내는 자신들이 정성이 많이 들어간 새 집과 정원에 대해서 애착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 부부의 행복은 채 2년을 넘지 못했습니다. 집을 신축한 지 2년째 되던 7월 어느 날 60대 초반이었던 아내가 그에 따라 유난히 주렁주렁 열린 자두를 따기 위해서 오래된 자두나무의 낮은 쪽 가지에 올라갔다가 그만 발이 미끄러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넘어졌는데 높은 가지에 올라간 것도 아니었지만 운이 없게도 넘어지면서 커다란 정원석에 머리를 다치는 바람에 병원에서 응급수술을 받다가 그만 죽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아내와 함께 노후를 행복하게 보내기 위해 새로 지은 집에서 아내가 사고로 죽고 말았으니 퇴직한 남자는 아내가 너무 보고 싶고 허전해서 더 이상 그 집에서 살 수가 없었습니다. 아내가 떨어져 죽은 그 자두나무는 아내의 발인을 마친 날 남편이 엔진톱으로 밑둥을 싹둑 잘라버렸습니다. 그 비극적인 사고가 바로 작년 7월에 일어났었다며 90세가 넘게 보이는 옆집 할머니는 정확한 기억력으로 모든 이야기를 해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홀로 남은 남편은 큰아들이 살고 있는 아파트로 이사를 갔고 새로 지은 전원주택은 팔려고 내놓았는데 바로 이틀 전에 최씨 부부가 그 집으로 이사를 왔다는 것입니다. 그제서야 최씨 아내는 정원 오른쪽에 밑둥이 잘린 채 새 가지와 새 순이 자라고 있는 나무가 바로 그 전주인 아내가 떨어져 죽은 오래된 자두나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밤에 자신의 꿈속에 나와서 울고 있는 그 나이든 여자 혼령이 바로 그 자두나무에서 비극적인 사고로 죽은 전 주인 아내의 혼령이라는 확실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신이 살아생전에 행복한 노후를 꿈꾸며 남편과 함께 갖고 갔던 집과 정원에 대한 애착이 너무 커서 죽어서도 저승에 가지 못하고 그 집 주변을 떠도는 것일까요? 아니면 이사로 잠자리가 바뀐 최씨 아내가 단순히 악몽을 꾼 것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